자, 여러분, 여기가 키스 뭐라 그래요? 키스바래요? 뭐래요? 키스바래요, 여기가. 여기 오시면 반드시 연인들이 오시든 친구랑 오시든 키스를 해야 되나 봐요. 저는 명령을 받고 지금 내려왔습니다. 제가 키스를 하고 저희 아들한테 날려 보내겠습니다, 지금. 자, 원장님, 이것 좀 들고 계시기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중간에 이 사진은 요걸로 한번 눌러주시면 되고.
알겠습니다.
<laughs> 자, 키스 한번 할까요, 우리?
네.
네.
오!
볼에다가 한번 할까요?
사진으로 넘어갑니다.
네. 됐습니까?
오호.
<laughs>
죄송합니다. 사진, 아, 이게 중간.